자, 오늘 본문 속 모세는 백성들에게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렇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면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곧 드릴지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4절과 5절에 걸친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서 그 다음에는 무슨 이야기가 나오느냐면은 만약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고자 한다면, 자, 그렇다면 드려야 할 예물의 종류가 무언지 그 세세한 이 리스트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종류를 나열하는데 뭐 금과 은과 놋과 각종 실과 뭐 거기 보면 다양한 예물의 종류들이 소개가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배우는 것이 있어요. 이 본문의 바로 그 대목에서 배우는 것은, 자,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대하여 무언가를 할 때, 자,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가장 기본은 뭔가? 가장 기본적인 원칙에 해당하는 것이 있는데, 자, 바로 이것입니다. 두 가지가 우리에겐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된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가 있는데 자원하는 마음, 우리 마음을 가지고 하라는 거죠. 근데 우리 마음을 가지고 자원해서 무언가를 하되 동시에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그렇다고 해서 내 맘대로 해서는 안 된다. 네, 내 맘대로 하는 건 아니다. 이 두 가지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 속에서 이 중요한 원칙을 잘 배워야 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하나님께 대해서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는 우리 마음 가지고 자원해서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된다. 예. 이 두 가지가 꼭 우리에게는 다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어떤 내용을 가지고 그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일종의 균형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균형이 무엇인가? 자, 오늘 이 말씀 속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들이 당신에게 이제 바쳐야 될, 그 당신의 백성들이 바쳐야 될 그 예물이 뭔가, 뭐 그런 내용들을 지금 얘기해 주시는데, 제일 먼저 여기서 강조하신 것은 뭐냐면은 억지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 너희의 소유 중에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시는데, 마음에 원하는 자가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예. 마음에 원한다면 누구나 할 수 있다. 누구라도, 이 말을 뒤집으면 누구라도 자기 마음에 원하는 소원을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그걸 원해서 그런 일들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지 억지로 억지로 하지 말아라. 이거 여기 말씀에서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신 바입니다.
자, 근데 그것만이 아닌 거예요. 그 다음에 보니까 앞서도 얘기했죠. 자원해서 해라. 네 마음을 가지고 해라. 억지로 하지 말아라. 누구든지 그래야 된다. 그 얘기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자, 그렇게 자원해서 스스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자 하는 사람들, 자, 그들이 그런 마음을 가졌다면은 어떤 예물을 가져와야 되는지 리스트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구체적인 목록들이 나옵니다. 이게 무슨 얘기겠습니까? 마음을 가지고 해라 하지만 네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된다. 예. 그냥 네가 가져오고 싶다고 해서 아무거나 그냥 하나님 이거 쓰십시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라고 그렇게 이 본문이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원한다고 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아무거나 예물로 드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정한 품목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 무언가를 가져오려고 한다면 하나님이 정한 것들 중에 그걸 가져와야 된다. 하나님의 요청 앞에 우리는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균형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미 이 안에 이 균형이 보이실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자, 첫 번째, 내 뜻 가지고 하는 게 중요하다. 자기 뜻을 가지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근데 두 번째, 그렇다고 해서 다 내 뜻대로 해서는 안 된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이 둘의 균형 속에서 조심히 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태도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자면 무슨 뜻인가? 사실 조금만 우리가 우리 삶을 돌아봐도 우리가 얼마나 이 균형을 자주 잃어버린 채 하나님 앞에 섰는지를 우리가 금세 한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서 그분께 무엇인가 할 때 우리가 무언가 하긴 하는 거예요. 근데 억지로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하나님께 뭔가를 하는데 억지로 하는 겁니다. 그냥 해야 돼서 하는 것일 뿐 자원하는 마음을 잃은 채 우리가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근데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또 다른 경우도 많은데, 자, 무언가를 또 하긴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마음 내킬 때는 누구보다도 헌신자예요. 근데 또 내 마음으로 내키지 않을 때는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 속에 또한 종종 보이는 그런 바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근데 이 모두가 다 그럴 수 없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아주 똑부러지게 알려주는 것이죠. 아무리 그 어떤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둘 모두가 다 있어야 된다. 둘 모두가. 예. 즉 자기 뜻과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자기 뜻과 자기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어렵죠. 어렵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 서는 것이 쉽기를 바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바른 태도는 아니라는 거 우리가 너무나도 이미 스스로 잘 알고 있는 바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사람을 대할 때도 조금만 어려운 사람을 만나면 우리가 어렵게 행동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 서는 것이 쉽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실상 잘 모르는 것이다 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연히 어렵죠. 하지만 여러분, 어려워도 하나님이 이렇게 알려주시지 않습니까? 그게 은혜인 겁니다. 은혜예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기억하시자는 겁니다. 이 균형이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다. 한편으로는 기꺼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가지고, 우리 뜻을 가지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꺼이 해라. 주의 일을 할 때는 기꺼이 해라. 또 다른 한편으로는 또 뭐가 필요합니까? 내 뜻대로 내 맘대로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은 조심히 해라. 조심히 해라. 한편으로 기꺼이 하고 또 한편으로는 조심히 해라. 근데 이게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면 다른 하나를 잃어버리기가 쉽거든요. 예. 기꺼이 하다 보면은 조심히 하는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너무 조심히 하다 보면은 마음속에 즐거움도 사라지고 기쁨도 사라지면서 자원하는 마음을 잃어버린 채 그냥 그 일만 그냥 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일 하다 보면은, 주의 일 하다 보면은 다 우리가 여러분 다 경험해 보는 바입니다. 이 둘 중에 하나 어느 쪽으로 치우치기가 쉬워요. 예, 하나 치우치기 쉬운 겁니다. 막 기꺼이 하다가 그냥 함부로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조심히 행하다가 그러다가 기꺼이 하는 마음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둘 사이에 우리 마음이 어딘지를 잘 살피라는 겁니다. 주의 일을 할 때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주의 일을 할 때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는 이 둘 모두가 다 있어야 된다. 너 기꺼이 네 마음을 가지고 해라. 하지만 조심히 행해라. 이 두 가지의 기준을 가지고선 그 중간 어딘가에서 우리는 균형을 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한쪽으로 치우쳤다 그랬을 때는 이 성경은 우리들에게 뭘 요청합니까? 조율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 앞에서 네 마음을 조율해라. 저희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평신도들에 이르기까지 다 주의 일을 할 때 여러분 모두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기가 쉬워요. 근데 이 말씀 앞에서 우리 마음을 조율하라는 거예요. 자, 내가 기꺼이 하고는 있지만 제멋대로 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열심히는 하고 있지만 억지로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의 마음을 조율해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다면 그 치우친 마음을 바로 잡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마땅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우리 마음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이 전부예요.
겉에 외모를 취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겉에 무엇이 있는지 그게 아니라 속에 무엇이 있는지, 우리 속에 이 마음이 있는지, 이 두 마음이 다 있는지 언제나 그것을 우리들에게 찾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주의 일을 할 때는 조심스럽게 우리 마음을 잘 돌봐야 되는데, 첫 번째, 기꺼이 하고 있는가? 두 번째, 조심히 하고 있는가? 이 둘 중에 어느 기준을 잃었다, 어느 균형을 잃어서 어느 한쪽으로 치우쳤다 그랬을 때는 우리는 조율해야 된다고 했는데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기꺼이 하는 마음을 잃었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여러분, 삶을 돌아보십시오. 지난날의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기꺼이 하는 마음을 잃었는가? 그럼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살피는 겁니다. 내가 걸었던 순간순간 내 삶에 오늘날 내가 건강을 가지고 내게 주신 힘을 가지고 이 일을 하기까지 하나님 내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하나님의 어떤 은혜 끝에 내가 오늘 이런 삶을 살고 있는가? 여러분, 그것을 살펴보면서 기꺼이 행하는 마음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반대로 진정 그분이 우리가 두 번째로 조심히 행하는 마음을 잃었다면, 하나님 앞에서 조심히 조심히 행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마음을 잃었다고 생각이 된다면 그럴 땐 또 어디로 돌아가야 되느냐면 앞에서는 삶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런데 이제는 말씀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내 마음에 조심히 행하는 마음을 잃었다면 내 삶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그로써 경거망동한다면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조심히 행하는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선 말씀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읽으면서 그분이 진정 누구신가를 살피는 겁니다. 그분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의롭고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무서운 분인가를 성경의 말씀 속에 내가 감히 함부로 할 수 없는, 나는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분은 과연 누구신가? 말씀 속에서. 여러분, 우리의 머리는 한계가 있어서요, 이 작은 머리로 하나님의 크기를 가늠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눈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그 존재를 다 온전히 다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 보시라는 얘기예요. 말씀의 눈으로 보는 겁니다. 말씀의 감각으로 느끼는 겁니다. 말씀의 귀로 듣는 겁니다. 그분이 진짜 누구신가? 진짜 그분이 누구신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서 우리가 감히 함부로 할 수 없는 저 크고 높으신, 저 의롭고 저 강하시고 저 두려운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그렇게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늘 우리 마음을 이 중심에 세울 줄 아는 사람이 영성이 깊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영성이 있는 사람인 거예요. 이 가운데 여러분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어떤 식이든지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서 새벽 제단을 쌓는 것도 주의 일이죠. 여러분, 주의 일을 할 때는 여러분 꼭 내 방식대로 말고 주님의 방식대로 하십시오. 이 두 가지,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님의 방식입니다. 첫 번째, 기꺼이 해라.
두 번째, 조심해라. 이 둘 균형 여러분 우리 꼭 필요합니다. 이 한가운데서 여러분 주의 일을 주의 방식대로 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